오늘은 이 친구들 데리고 산란 세팅을 해볼 건데, 제일 먼저 준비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일단은 제일 먼저 이렇게 넉넉한 사육통이 필요해. 요거는 8리터. 8리터 사이즈면은 넓적사슴벌레가 산란하기 아주 괜찮은 사이즈고, 톱밥이 필요한데 이거 한 봉지에 5리터거든? 근데 꾹꾹 눌러 담으면은 아마 한 두 봉지 정도 필요할 거예요. 그 다음에 당연히 먹이가 필요하겠지. 톱밥을 누를 프레스 봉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컷과 수컷. 얘네는 지금 먹이 활동도 다 시작을 했고 같이 두면은 산란을 진행을 할 친구들이야. 아무튼 그래서 간단해. 이번에는 진짜 간단하게 산란 세팅을 할 건데, 제일 먼저 이렇게 통에다가 톱밥을 붓는 거야. 5리터 하나 다 부어. 톱밥이 사용하기 좋은 톱밥은 이렇게 꾹 눌렀을 때 뭉쳐지는 정도. 요게 이제 수분이 60% 정도 상태야. 요거보다 약하면 물을 더 추가를 해줘야 돼. 그 다음에 최대한 단단하게 구석도 꾹꾹 눌러주고. 얘네가 원래 나무에다 알랐는데 톱밥을 이렇게 딱딱하게 해주면 여기가 나무인 줄 알고 나. 그럼 나무를 절약할 수 있겠지. 꾹꾹 골고루 눌러줄수록 암컷이 알을 낳기가 편하다. 위에는 그냥 넉넉하게 이렇게 흙 뿌려주는 거야. 자, 집이 완성이 됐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놓으면 얘네가 못 일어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게 놀이목, 나무인데 난 나무 대신 요걸 써. 누바망인데 그 화분 그 밑에 물받이용으로 쓰는 거야. 이걸 하나 깔아 놓으면은 얘네가 이렇게 붙잡고 일어난다. 이걸 붙잡고 일어나. 놔준 다음에 젤리 커터 딱 젤리 놓고 딱 자르면 반토막 이렇게 놔주는 거야. 먹어라. 잘라서 놓고 끝. 그 다음에 뚜껑 덮고 정보를 이렇게 담아서 붙여주고, 언제 했는지 오늘 4월 10일 날 했으니까 이렇게 정보를 붙여주면 끝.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